오늘도 으쌰으쌰 해볼까? 어디까지 했지? 금광에 배송하기. 아변강제 열 개? <laughs> 아, 이건 좀 아닌데.
<clears throat> 일단은 다음 맵을 한번 가볼까? 왜냐면 다음 맵에 차고가 있을 거 아니야.
다음 맵. 다음 맵에 차고가 있을까?
있는 거 같아.
차고가 있다는 우리들만의 착오가 아닐까?
<laughs>
<laughs> 그래, 한번 가보자.
<clears throat> 아무튼, 아무튼 그 차고에서
응.
반대로 돌아오면은 조금 루트가 빠르지 않을까 하는
그런 헛된 <laughs>
착오가 있을 수도 있어. <clears throat> 기차역이 개멀잖아.
음.
<clears throat> 집에서. 근데 저쪽으로 큰 영어 봉우리로 갔는데 더 멀 수도 있지.
없을 수도 있다.
<laughs> 근데 차고는 차고는 있어.
<laughs> 아, 진짜? 아, 맵에 떠?
사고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라고 떠.
아, 진짜? 없어서 발견 안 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 무슨 와치타워가 여섯 개요. 계속 넘네. 아 그리고 이 <clears throat> 벌목소 있잖아.
응. 어, 그 나무 캐는 거기?
거기 위에도 그거던데? 통로던데? 지금 살짝 가려졌는데 여기서는
아, 거기도 길이 있다고?
음, 출구가 두 개야.
기다려봐.
아, 하나 락돼 있구나.
자, 그러면은 일단은 이동을 할까?
<clears throat> 음, 뭐를 탈까? 저, <clears throat> 저 오두막 뭐야?
대충 그까이 거 아무거나 타.
오두막 두 개.
어디에?
강가에
아, 떨군 거 아니야, 우리?
아직도 있네?
음.
음, 너로 정했다.
타타리는 가져왔네? 뭐야, 러시아에서 수입해온 거야?
어.
차 좀 좋아 보인다? 수입해온 거? 아, 잠깐만. 나 혹시 모르니까 그 챙겨가려고. 트레일러. 음, 아니다. 좋아, 갈까?
<clears throat> 아니, 저게 뭐야?
응?
저게 뭐야? <laughs>
<laughs> 혹시 가다가 뭐 집을 게 있을까 싶어서. 빨리 가, 빨리. 뭐 하는 거야?
나 이게 최고 속도요.
<laughs> 어, 근데 비슷하다. <laughs> 어어어어어어어 <laughs> 뭐 하세요? 아, 근데 여기서 너가 빠르겠지? 어, 잠깐만. 막, 막 점프하고 다니는데, 트럭이? 어, 야, 근데 트럭 잘 간다, 이거? 아,
어, <clears throat> 아니었고.
와, 따따리 미쳤어. <laughs> 아니야, 그래도 이 정도 끌고 가는 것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뭐, 일부러 기다리는 거야?
빨리 여기.
어허, 이거, 이거, 내 자존심이 허락하는걸?
<clears throat> 아유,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?
<laughs> 한참.
아니, 이걸 이렇게 못 가?
<clears throat> 근데 저 밑에도 트레일러 상점 있는데 굳이 왜
아, 그래? 그랬나?
기찻길에 있는데.
아, 아, 맞다!
<laughs>
<laughs> 잊고 있었어. 아, 멍충이. 아, 내, 내가 챌린지를 좋아해. 알잖아. 원치 않은 챌린지라는 게 문제지. 오, 이거 봐! 이거 봐! 이거 봐! 이거 봐!
아오.
<laughs> 살려줘! 후진해! 아, 씨.
아이씨. <laughs>
<laughs> 나 좀 살려줄래? <laughs> 네, 나 좀 살려줘.
<clears throat> 이거 안 끌릴 것 같은데.
아니야, 충분히 끌 수 있을 거야. 아, 얘네 그냥 트레일러 다 분리해, 씨. 나중에 저거 트레일러 쓸 일 있겠지. 여기다 버리고 가야겠다. 오, 잘 되네.
뭐야, 잘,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잘 들려? 어?
오!
<laughs>
<laughs> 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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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이제 세다. 이거 봐라. 세지? 나 이제 추, 무게추 버렸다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잘 넘어질라 그러지? 아. <laughs> 뭐해. 아니, 타타리 개사기네. <laughs> 빨리 가. <laughs>
왜 안 가죠? 왜?
어, 오, 야. 오, 야. 좋아. 아! 고고.
역시 타타린이다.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? 역시 트럭은 러시아제지.
<clears throat> 그럼.
오야, 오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덕분에 그래도 빨리 왔다. 오야, 쏘리.
아,
아, 됐다. <laughs> 내가 빠르게 돌려줬어.
왔다.
좋았지? 오야, 이씨. <laughs> 다시 걸어봐.
아, 이 나무, 나무 뭐야?
중립, 중립 끼워놓고 엑셀 밟지 말아봐. 뭐야? 아예 안 가는데? <laughs>
<laughs>
아니, 뭐야, 이 정도야? 타타리? 근데 내가 이렇게 빨리 가도 나중에 따라잡힐 거야, 분명히. 응, 내가 빨리 이동해봐야겠다. <laughs> 길을 주유소 들렸니?
<clears throat>
<laughs>
음,
거기 주유소 싸더라. 어! 살려줘.
아니? 아니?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?
너무 잘 넘어지는데? 감사합니다.
근데 방금 또 넘어질 뻔했던 것 같은데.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착각.
지금 초집중 중. 지금 기차, 기차 레일만 보고 달리고 있다 지금. <clears throat>
뭐야, 이 침몰된 트럭은.
아, 있어. 그런 사건 사고들이 좀 있었어. 덮어도 덮어도. 아니? 아! 잘 오고 있지?
<clears throat> 아니, 뭔 데미지요?
뭐? 나도 데미지 엄청 입었는데.
야, 여기 트레일러 충전 있어.
필요할까? 트레일러?
아까 두 개나 가져오지. <laughs>
아니, 근데 막상 놓고 가니까 의미 없는 것 같아가지고.
맞아?
<laughs> 사람들은 늘 꼭 해보고 후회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<clears throat> 스노우러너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.
그렇지. 역시 갓게임이다. 야, 이제 기찻길 고수됐다.
아이씨, 뭐야, 데미지.
아, 내가 주문 제작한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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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.
아, 지루했지? 아니? 아니? 으악. 으악. <laughs>
길이 어디냐.
나만 믿고 따라와. 손은 놓고 가자. <laughs> 아!
오, 부스터, 부스터 좋아.
부스터 생기냐?
순간 부스, 순간 부스터 좋아.
<laughs> 으악.